오늘은 요즘 SNS에서 자주 보이는 단어를 하나 가져왔어요. 바로 추구미라는 표현이에요. 이게 처음 들으면 약간 낯설지요. 추구하다, 미적 기준? 이렇게 접근하면 얼추 감은 오는데 또 막상 들어보면 꽤 새로운 말이에요. 요즘 젊은 친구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쓰는데 왜 이렇게 생소한 단어가 빠르게 퍼졌을까요? 추구미는요, 닮고 싶은 무드를 뜻해요. 외모만 있는 게 아니라 스타일, 컬러 톤, 공간의 느낌, 사진의 공기, 이 모든 것이 포함돼요. 그러니까 특정 인물 자체보다 그 사람이 풍기는 이미지 기반의 미적 기준을 말하는 거예요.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가 아니라 저 분위기 나도 좋아. 추구미는 기본적으로 가볍습니다. 가볍기 때문에 편하고 편하기 때문에 많이 쓰여요. 이쯤 들으면 어떤 분들은 이거 롤모델하고 비슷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뜻은 비슷해 보여도 감정 구조는 전혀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. 우리가 누군가를 닮고 싶다는 마음을 가질 때에는 사실 두 가지 감정 구조가 있어요. 롤모델이라는 단어에는 사람 전체를 닮고 싶다는 의지가 들어있어요. 그 사람이 가진 가치관, 태도, 커리어, 삶의 방식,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그 사람에게서 채우려는 마음이 들어있지요. 그래서 롤모델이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비교하는 구조를 전제로 해요. 저 사람은 나보다 위에 있다. 나는 저 사람만큼 못했다. 그래서 닮고 싶다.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좀 무겁고 부담스러워요. 지속적으로 지켜보고 또 배우고 또 따라가야 하니까요. 반면에 추구미는 전혀 다른데요. 사람 전체가 아니라 한 장면, 한 순간, 어떤 사진, 어떤 스타일, 어떤 색깔 배합, 저 분위기 나랑 맞을 것 같다. 이런 즉각적인 감탄에 가깝습니다. 비교나 부담도 거의 없지요. 열등감이나 압박도 거의 따라오지 않아요. 추구미는 그저 나는 이런 무드가 좋아요 라는 취향 선언에 가깝습니다. 가볍고 즐겁고 금방 바뀔 수도 있어요. 이 감정 구조를 이해하면 왜 추구미가 요즘 시대에 딱 맞는 단어인지 보여요. 과거에는 위인이나 인물이 대체로 완전한 존재처럼 다뤄졌어요. 하지만 지금은 SNS 때문에 단점이 먼저 드러나는 시대지요. 누군가의 장점보다 단점을 먼저 보게 됩니다. 인생 전체를 따라가고 싶은 사람이라는 구조가 이 시대에는 잘 맞지가 않아요.
지금은 긴 인생보다 사진 한 장의 공기가 마음을 더 빨리 흔들어요. 한 장면의 느낌, 그 순간의 분위기에 더 크게 반응하지요. 그러니까 전체 인생을 따라가는 롤 모델보다 부분적인 감탄에 가까운 추구미가 더 자연스러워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미 비교에 대해 피로를 느끼고 있어요. 롤 모델을 정하면 저 사람처럼 못 살면 어떡하지? 나는 부족한가? 이런 고민이 따라오지만 추구미에는 그런 부담이 없어요. 저 분위기 좋다. 나도 이런 무드 좋아해요. 여기서 끝이에요. 과거에는 성공의 기준이 몇 가지로 고정되어 있었어요. 출세, 돈, 명예. 하지만 지금은 수천 가지의 삶의 형태가 존재해요. 누구 하나를 따라가는 방식보다 각자가 각자의 취향과 무드를 찾아가는 시대가 됐지요. 그 흐름에 추구미가 딱 맞는 것 같아요. 정리하면 이래요. 롤 모델은 사람 전체의 삶을 담고 싶은 감정, 추구미는 사진 한 장, 분위기 한 컷에서 오는 감탄. 롤 모델은 무겁고 추구미는 가볍고 사람 중심의 시대는 지나가고 이미지 중심의 시대가 오면서 추구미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어요. 그리고 이 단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단 하나예요. 추구미는 사람을 닮고 싶다가 아니라 무드를 닮고 싶다는 시대의 감정이에요. 그 감정이 지금의 젊은 세대를 움직이고 SNS 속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각자의 취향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지요.